벗이여, 세계가 있다면 진리가 있다. 세계와 존재는 연기로 끝없는 윤회를 반복한다. 그 시작과 끝은 오직 깨달은 이만이 알 수 있으나 깨달은 이가 없더라도 진리로서 확립되어 있다. 벗이여, 연기는 조건지어져 발생하고 소멸하는 원리이며 연기를 통찰함이 사성제이다. 벗이여, 사성제는 괴로움과 그 실상과 그 벗어남과 그 수단이며 사성제의 실천이 팔정도이다. 따라서 벗이여, 연기와 사성제와 팔정도는 수레바퀴처럼 함께 움직인다. 벗이여, 세계와 존재는 함께하는 것이고 진리는 확립되어 있는 것으로 진리를 깨닫고 수행함으로 윤회에서 벗어나는 것이다.